3월 1일 월요일 사순절 10분 말씀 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99장 하나님 사랑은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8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장 8절로 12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아멘. 일반적으로 사순절 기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 구속의 희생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분이 누구신가에 대한 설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 히브리서를 기록할 당시 유대교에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견디지 못해서 믿음을 버리거나 다시 유대교로 돌아간 사람들이 많았다는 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또 우리에게 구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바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고 하는 점입니다. 영적인 존재인 천사보다 예수님이 좀 못한 존재로 인식을 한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인간의 몸을 입은 예수가 어떻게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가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 우리가 믿는 예수는 어떤 분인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절에 보면 아들에 관하여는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 보좌는 영영하며 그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영영하고 그의 규, 여기서 말하는 규라고 하는 것은 랍도스라고 하는 말인데 왕권을 상징하는 지팡이를 말합니다. 공평한 규란 말은 곧은 막대기라는 뜻인데 정의롭고 바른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를 언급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위대하고 공의로운 나라의 하나님께서 즐거움의 기름을 예수님께 부었다고 하는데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기쁨으로 영광과 존귀의 기름을 예수님께 부으셨기에 그는 주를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동료라고 하는 것은 메토쿠스라는 말인데 동참자 또는 동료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 히브리서 1장에서는 천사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인 천사, 유대인들이 상당히 높으면서 존경하는 그 천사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더 높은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로 기름 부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언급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10절부터 12절 말씀을 통해서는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가면, 세월이 지나가면 멸망할 것이고 그리고 옷처럼 다 낡아질 것이지만 오직 주는 영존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강조했다는 점입니다. 천사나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유한하고 그리고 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그분은 피조물이 아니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영원하시다, 이렇게 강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나약하고 우리와 같은 성정이 같은 유한한 존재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육신으로 오신 것은 사실 육신으로 오셔야만 속죄의 제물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육신으로 오신 것뿐이지 그분은 구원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구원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입니다. 천사 숭배보다 영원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2절 말씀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옷같이 낡아지고 갈아입게 되지만 주는 여전하며 그 연대가 다함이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전하다는 말은 전과 다름없이 변함없이 영원하시다 그런 뜻이고, 다함이 없다는 말은 끝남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교훈과 가르침은 적어도 너희가 믿는 예수는 피조물이 아니고 한계가 있고 제한된 인생을 믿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천사보다 더 존귀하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도 영원하고 그 약속도 영원하며 구원의 효과도 영원하고 영생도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영원하신 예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꽉 붙잡고 이 시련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피조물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것이고, 오늘은 3.1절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책임을 다하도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피조물 그리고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영원한 사랑으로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생의 나라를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갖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3.1절 102주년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분연히 일어섰던 믿음의 조상들을 본받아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이 민족을 위해서 앞장서 일하는 하나님의 의로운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